<clears throat> 그 옆에 이제 백십이 쪽의 왼쪽 라인에 있는 문제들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에 대한 문제거든요. 이것도 복습하는 셈 치고 이 번 하나만 풀어보고 갑시다. 이 번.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그런 거 있었죠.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면 우리가 얘의 켤레까지는 근으로 인정할 수 있지. 얘의 켤레가 누군데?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 얘가 켤레죠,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삼 차 방정식의 세 근 중에 몇 개는 아는 거야? 두 개는 아는 거지. 그러면 나머지 하나만 알파라고 잡고서 출발하는 거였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로 푸는 거였는데, 아까 우진이가 질문해가지고 한 문제 풀었었잖아. 요게 뭐였지, 우진아? 공식이?
저게 마이너스 a분의
a분의 b, 그치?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둘씩 곱한 합은 뭐였지?
a분의 c
음, 분자는 b, c, d 이렇게 가는 거지. 그 다음에 곱은?
a분의 d 마이너스 a분의
부호가? 음, 부호는 마, 뿔, 마. 분자는 B, C, D, 그치? 자, 그래서 요것을 적절히 활용해가지고 알파 값 먼저 찾으시고, 그 다음에 그 알파 값 이용해서 A, B 찾으시고. 자, 답 한번 찾아보세요. 어, 가장 먼저 요 놈을 활용해주면 됩니다. 그치? 자, 풀어보자. 아까 우진이가 물어본 문제랑 거의 유사하잖아. 자, 이번에도 우리는 이제 세 근의 곱, 세 근의 곱부터 이용해보면, 자, 얘네 둘이 곱하면은 <clears throat> 뭐니, 수정아?
마이너스.
이거 합차공식이잖아.
아, 네.
일 빼기, 그치, 일 빼기 사 아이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오가 되겠죠.
아, 오요.
오. 자, 그러면은 세 개를 다 곱한다 그러면 오에다가 알파만 곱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세 근의 곱이 오 알파인 거죠. 그치? 근데 그 오 알파의 값이 지금 요 방정식을 보니까 수정아, 오 알파의 값이 얼마랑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랑 같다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럼 알파 나왔지. 알파가 얼마란 얘기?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근을 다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가는 겁니다. 자, 요 상황에서 우진아 해보자. 요거 합부터 해보자. 합부터. 자, 세 근의 합 써볼게요. 세 근의 합이면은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마야?
쟤네 마이너스 이
그치. 거기다 얘까지 더하면?
마이너스
그치. 그럼 그 마이너스 오라는 세 근의 합이 지금 자, 요 방정식에서 누구와 같아야 돼?
그 일분의 마이너스 오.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a랑 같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a가 곧 얼마구나?
A는
A가 오구나. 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둘씩 곱한 합을 써보겠습니다. 둘씩 곱한 합을 써보면 아까 얘네들이 곱한 게 마이너, 아니, 오였고요. 그 다음에 민승아, 요렇게 곱하면 뭐야? 요렇게 곱하면
삼 플러스 육 아이
음. 삼 플러스 육 아이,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삼 마이너스 육 아이죠.
삼 마이너스
그럼 육 아이 날라가네. 육 아이 날라가니까 얼마가 돼?
십일
십일이 되는데 그 십일이, 십일이 둘씩 곱한 합이니까 a분의 c 여기다 적용하면 누가 되는 거야?
A분의 B.
그치. 일분의 b가 되죠. 그러면 b랑 같네. 그치? 그래서 b 값이 십일, a 값은 오 이렇게 구해지는 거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 이런 식으로 푸는 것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그리고 켤레근을 이용한 문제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백십삼 쪽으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우리 지난 시간에 백십삼 쪽에서 그 연립 이 차 방정식 중에서 일 차와 이 차로 묶여있는 애들은 했죠. 기억나니 수정아? 일 차식이랑 이 차식이 있으면 풀이 방법이 딱 한 가지였어요. 일 차식을 어떻게 만들어?
Y는 X,
음, x는 뭐뭐뭐뭐로 만들든가 아니면 y는 뭐뭐뭐뭐로 만들든가 이 둘 중에 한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밑에 있는 이 차식의 x자리에 혹은 y자리에 갖다 집어넣어 주는 거였죠. 그렇죠? 그런 방식으로 지금 풀었던 문제들이 요 밑에 있던 요거, 요거 지금 일 차와 이 차에 관련된 문제들이지. 그래서 일 차식을 이렇게 만들고 그걸 밑에 있는 이 차식의 x자리에 집어넣었었죠. 그러면 보통 해가 몇 쌍 나왔었니? 두 쌍 나왔었죠. 그죠? 해가 두 쌍, 이렇게 x는 몇, y는 몇, x는 몇, y는 몇 이렇게 두 쌍 나오는 것이 일 차와 이 차의 연립방정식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할 건 뭐냐면 오늘 할 거는 이 차와 이 차의 연립방정식이거든. 이 차와 이 차의 연립방정식. 일단 이 차와 이 차의 연립방정식을 만나면, 자, 여기 예로 나와 있는 요 문제를 가지고 설명해 볼게요. 자, 이 차와 이 차를 만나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찾을 것은 두 식 중에 인수분해가 되는 식을 찾는 거예요. 지금의 경우는 누가 인수분해가 되니?
아래요.
아래 거 잘 봐야 돼. 요건 x고 요거 y예요. 그치? 어, 아래 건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러면 누구야?
위.
위에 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둘 중에 인수분해가 되는 놈을 찾아가지고요. 얘를 인수분해 일단 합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일, 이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수정 어떻게 인수분해 돼?
X 마이너스 Y,
어.
X 플러스 이
그치. 이렇게 되지. 그러면 잘 보세요. 이 차 방정식이 요렇게 두 개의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됐다는 것은 얘가 영이거나 또는 얘가 영이거나 둘 중에 하나가 성립해야 되죠. 그러면 그 두 개를 따로따로 쓰세요. 자, x 마이너스 y가 영이거나 아니면 x 플러스 이와이가 영이거나 이렇게 둘로 쪼개지잖아. 그치? 그렇게 쪼갠 다음에 거기다가 요 밑에 있던 두 번째 식 있지? 그거를 붙여요. 자, 고로, 그렇게 만들면은, 자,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몇 차와 몇 차가 된 거야? 일 차와 이 차가 된 거야. 그치? 맞죠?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차와 이 차의 연립방정식을 만나면 둘 중에 인수분해되는 녀석을 찾아가지고 일 차식 두 개로 쪼개준 다음에 거기에 두 번째 이 차식을 그대로 그냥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 차와 이 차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아까 설명했던 요 방식으로 일 차, 이 차를 푸는 방식대로 각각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얘도 풀고 얘도 풀고. 좀 귀찮겠지? 이거 풀면 근 두 개, 두 쌍 나올 거고 이거 풀면 또 근 두 쌍 나올 거야. 그럼 근이 몇 쌍이야? 네 쌍이 나오는 거야, 네 쌍. 그지? 그래서 조금 과정이 길어지고 귀찮아지긴 하지만 어렵지는 않아요. 인수분해만 시켜놓으면 일 차와 이 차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 요런 방법이고, 자, 답 찾는 거는 다음 페이지에 있는 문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어, 백십사 쪽이 이제 일 차, 이 차가 섞여 있는 문제들인데, 아, 이 차, 이 차가 섞여 있는 문제들인데, 우리 구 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구 번. <clears throat> 자, 구 번은요. 두 식 중에 어떤 식이 인수분해 되는 식이야?
제,
어, 이거를 위의 식이라고 생각하면, 물론 위의 식도 합차 공식을 쓸 수는 있긴 한데, 위의 식은 문제가 뭐야?
는
우변이 팔이에요. 이쪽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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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 둔 상태에서 이거 인수분해 해봤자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없지. 인수분해가 의미를 가지려면 반대쪽이 영인 상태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밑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하면서 스타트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삼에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 마이너스 이와이 x 플러스 삼와이는 영이죠. 자, 그러면 수정아 이렇게 둘로 갈 건데, 자, 여기다 뭐라고 쓸까?
x 마이너스 이
는 영 하나 써주고, 이쪽은 뭐라고 쓸까?
x 마이너스 삼 와이
어, 요렇게 하나 써주고, 그리고 밑에다가는 똑같이 어떤 식을 그냥 붙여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그렇지. 어, 아까 사용하지 않았던 이 차식을 그대로 이렇게 붙입니다. 자, 요렇게 붙여놓고 요거 한번 풀어주고 요거 한번 풀어주면 풀이가 끝나는 건데, 자, 일 차와 이 차니까 아까 배운 대로 일 차식을 정리해요. 일 차식을 정리해. 얘를 이렇게 만들으라는 얘기지. x는 이와이. 그렇게 만들어서 밑에 있는 식의 x 자리에다가 이와이를 갖다 집어넣는 것이 일 차, 이 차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정석이었죠. 그럼 우진아, 뭐가 돼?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근데 우리가 이와이 제곱은 뭐라고 쓰는 게 더 좋을까요? 그게 이게 아니잖아 지금.
아, 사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생긴 거기 때문에 사와이 제곱으로 쓰는 게 더 좋겠죠. 그러면 사와이 제곱 빼기 와이 제곱이 팔이네. 그죠? 그러면 삼와이 제곱이 팔인 거니까 와이 제곱이 뭐예요? 삼분의 팔이죠. 그쵸? 와이 제곱이 삼분의 팔. 그러면 수정아, 와이 제곱이 삼분의 팔이면 y는 뭐야? 제곱을 떼면 반대편에는 풀마루트가 씌워지는 게, 그지? 항상 원칙이야. 그래서 풀마루트를 씌워가지고 풀마 루트 삼분의 팔인데, 자, 루트 삼분의 팔은 루트 삼분의, 자, 루트 팔은 이 루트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유리화까지 시킬까? 유리, 유리화까지 시켜주면 y 값이 지금 두 개 나오죠? 첫 번째 y 값은 삼분의 이 루트 육 하나 나오고요. 또 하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육. 자, 이렇게 하나 나오죠? y 값이니까 뒤에다가 쓴 거고, 자, 그 y 값이랑 짝이 되는 x를 찾아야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자, 얘가 y 값이라면 민승아, x 값은 어떻게 찾는 거야?
대입
아까 관계가 이거였잖아, 그치? 요 관계가 있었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는 게 제일 간편하죠? Y 자리에 집어넣으면 x는 두 배가 되는 거니까 뭐가 돼?
삼분의 사 루트
그치? 삼분의 사 루트 육이 되고, 자, 옆에도 마찬가지로 요거의 두 배니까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 루트 육. 요렇게 두 쌍의 해가 일단 나왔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이 번으로 넘어가서 수정아, 얘도 스타트를 어떻게 해줘야 돼?
x 마이너스 삼
그치. 이것도 첫 번째 요 식을 x는 마이너스 삼와이로 만든 다음에 밑에 식의 x자리에 요거를 그대로 갖다가 집어 넣어주는 거죠. 그럼 우진아 어떻게 되니?
구와이 제곱 마이너스 y 제곱
어. 그렇지. 그럼 이번에는 구와이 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이니까 팔와이 제곱이 팔이니까요. 와이제곱이 일 되네요. 그럼 y값 두 개 뭐 나왔어?
풀마
풀마 일 나왔지, 그지? 풀마 일 나왔어. 그래서 y값 두 개 일과 마이너스 일 써주시고, 자, 그의 짝이 되는 x값은 마이너스 삼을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 일 그리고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해가 몇 개 나왔다?
네.
네 쌍이 나왔다. 그치? 조금 뭐 좀 복잡하긴 하지만 차근차근 따라하면 다 풀 수 있습니다. 이게 이 차식과 이 차식의 연립 방정식이다. 그럼 밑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 한 개만 좀 풀어볼게요. 밑에 있는 문제 중에 <clears throat> 음, 바로 밑에 거 풀어봅시다. 십 번. 얘랑 거의 유사한 문제니까 풀이 과정 잘 보면서 십 번 답 한번 찾아보세요. 역시 답이 네 쌍 나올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우진이가 한번 풀어봅시다. 일단 어떤 식을 고를까 처음에? 위에 거, 위에 걸 골랐어. 자, 왜냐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니까, 그지? 얘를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는 영이잖아요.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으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대로 x 플러스 y는
어, 여기다 뭐라고 쓸까? 이렇게. 이쪽은
x 마이너스 y
이렇게 쓰고, 자, 밑에는 뭘 갖다 넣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마이너스 y 제곱은 십.
음. 그렇지. 그러면은 옆에도 똑같은 거를 그대로 갖다 넣는 거죠. 이렇게, 그치? 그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우진아?
x는 마이너스 y.
그치? x는 마이너스 y 그렇게 해도 되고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해도 되죠. 똑같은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밑에 있는 식의 여기 y 자리에 어떻게 해주면 돼?
그
집어넣어주면 되잖아. 그러면은 자, 앞에서부터 부르면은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아, 사엑스 제곱
음, 여기는 그치, y 대신에 마이너스 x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플러스 x,
플러스가 될까?
마이너스
그지? Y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은 이걸 제곱한다는 거는 얘를 이렇게 제곱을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x제곱이죠. 그럼 이 마이너스 그대로 앞에 붙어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쓰는 게 맞죠. 그러면 결국 이거 계산하면 뭐가 돼요?
저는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십오. 그러면 x제곱이 얼마?
x제곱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자, 그러면 x는 뭐예요?
x는 루트
항상 제곱을 떼면 반대쪽에는 풀마 루트가 붙는 거잖아. 그럼 풀마
루트 오아이
루트 어, 오아이죠. 마이너스 오니까 오아이. 이게 x값이에요. 그리고 이 x값이랑 짝이 되는 y값은 아까 뭐였지? 부호가 반대인 게 짝이잖아.
구
그러면 x값이 루트 오아이일 때 걔랑 짝이 되는 y값은 뭐고?
마이너스
그렇지. 요렇게 한 쌍의 해가 나오는 거고, 또 x값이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일 때 y값은 뭐고?
루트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두 쌍 찾았고, 자, 이쪽도 이제 하면 되잖아. 얘도 y는으로 갈게요. y는
y는 x
음, y는 x. 그럼 여기 y자리, 여기 y자리 다 x로 바꿀 거야. 그러면 이엑스 제곱에 얘는 뭐가 되고?
플러스 플러스 x
음,
마이너스 x
그치? 그러면 결국 몇 x제곱이야?
어, 오엑스
오엑스제곱이 십오죠? 그럼 x제곱이 얼마?
x는
삼. 그럼 x는 뭐야?
x는 플러스
그렇지. 풀마루트 삼. 그리고 이번에는 x랑 y가 똑같아야 돼. 그치? 그러니까 x값이 루트 삼이면 y값도 루트 삼이고, x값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면 y값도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해가 몇 개 차, 몇 쌍 찾았다?
S
네 쌍의 해가 나오는 거죠. 맞지? 자, 요것이 이 차와 이 차의 연립 방정식을 푸는 요령이고, 이 연립 방정식 중에서 이제, 이제 제일 많이 등장하는 건 지금까지 했던 일 차와 이 차, 그리고 이 차와 이 차. 이게 제일 많이 등장하는데, 약간 이제 특이한 애들이 있어요. 특이한 애들이 오른쪽 라인에 있는 친구들인데, 사실은 십삼 번이나 십사 번 같은 경우는 풀, 풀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이거는 그냥, 이건 그냥 초등학생한테 물어봐도 더해서 칠 되는데 곱해서 십 되는 숫자가 뭐니? 물어보면 맞출 거 아니야. 얼마 얼마가 떠올라요?
이
이하고 오가 떠오르죠. 이하고 오. 그치? 그래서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이하고 오인데, 단 누가 이고 누가 오냐는 바뀔 수 있잖아. 그래서 x값이 이면 y값이 오고, 거꾸로 x값이 오면 y값이 이다. 이렇게 이제 두 쌍의 해가 나오는 거예요. 너무 뻔한데, 근데 이제 이게 암산이 안 되는 형태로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 자, 만약에 요렇게 지금 똑같이 쓴 거예요. 요 문제를 있잖아. 요렇게 한번 바라볼까? 엑스와이라는 문자 대신에 알파 베타라는 문자로 이렇게 바꿔서 보면, 어, 그러면은 이 칠이라는 녀석은 뭐처럼 보여요? 두 근의 합으로 보이고요. 그쵸? 요거는 뭐예요? 두 근의 곱으로 보이죠? 그럼 우리는 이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는 뭘 쓸 수 있어?
이 차 방정식을 쓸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쓰면 돼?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은 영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을 풀면 아까 전에 우리가 한눈에 찾았던 그 두 숫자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얘네 둘이 실제로는 이 연립방정식의 엑스 와이 값인 거니까 이렇게 나온 두 근을 보면서 아, x가 이면 y가 오고 x가 오면 y가 이겠구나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쉬운 숫자로 나왔는데 이게 만약에 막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 이게 만약에 x 플러스 y는 오인데 x 곱하기 y는 삼이다 뭐 이럴 수도 있잖아. 있잖아. 암산 돼요? 암산 안 되잖아. 암산 안 되면 이런 식으로 방정식을 만들어서 그 방정식 풀어봐야 되겠지. 그치? 음, 그래서 요 방법으로 푸는 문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가 보면 그거를 조금 더 심화한 건데 십오 번을 봐봐. 십오 번. 십오 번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삼이고 x 곱하기 y는 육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물론 이 차식과 이 차식으로 볼 수 있긴 해요. 근데 인수분해가 돼요? 안 되잖아. 이게 우리가 방금 왼쪽 라인에 있는 문제 풀었던 방식대로 풀려면은 한쪽이 영이면서 인수분해되는 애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둘 다 그게 안 되죠. 그리고 얘가 특징적으로 x, y에 대한 대칭형이에요. x, y 자리 바꿔도 똑같은 식이에요. 그럴 때는 x, y의 합과 곱을 한번 따져보는 거야. 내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라는 식을 봤, 봤을 때 얘를 변형시킬 수 있죠. 곱셈 공식 변형. 이렇게 하고 뒤에다 뭐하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하면은 얘랑 똑같이 우진아. 맞아요? 맞아? 어, 곱셈 공식 변형에서 제일 기본이 되는 식이야. 근데 얘가 십삼인데 근데 x 곱하기 y의 값이 육인 걸 내가 알고 있어요. 얘가 육인 걸 알아. 그러면은 수정아, 이거 육 들어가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일로 넘어가면 뭐가 돼?
네. 마이너스 십, 아, 십이요.
넘어가면 플러스 십이가 되니까 이쪽이 얼마가 돼?
십,
이십오가 돼. 그럼 x 플러스 y는 몇이에요?
이십,
x 플러스 y의 제곱이 이십오니까 x 플러스 y는 몇이에요?
풀,
풀마 오가 되죠. 풀마 오. 그치? 그러면 우리는 이 문제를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 얘를 자, 두 개의 식이 나온 거잖아 지금. 그치? x 플러스 y가 오라는 식이 나온 거니까 두 개의 식이 나온 거니까 자, 또 이렇게 가는 거야. x 플러스 y가 오일 때가 있을 거고 여기는 뭐야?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오일 때가 있다. 쓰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아까 전에 안 건드렸던 거 요거 그대로 여기다 갖다 붙여줘요. 이렇게 껴 넣어줘 이렇게. 그러면 자, 암산 가능. 그지? 암산 가능. 더해서 오 되고 곱해서 육 되는 거 뭐예요?
이, 삼이죠. 이, 삼. 그러면 이, 삼일 수도 있고 삼, 이일 수도 있다. 두 쌍 나왔고 더해서 마이너스 오 곱해서 육 대. 뭐지?
마이너스.
마이마 삼이지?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다. 요렇게 풀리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x, y에 대한 이런 대칭형의 식을 만나면 x, y의 합과 x, y의 곱을 먼저 찾아보는 것이 풀이 방식이에요. 그치? 그래서 이렇게 암산으로 되면 너무 좋고 암산으로 안 되면은 아까 보여준 것처럼 이 차 방정식 하나 만드시면 돼요. 그죠? 만약에 수정아 요걸 만족하는 x, y들을 해로 갖는 이 차 방정식이다. 뭐라고 써야 돼?
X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
음. 음. 맞아. 이런 식으로 이 차 방정식 만들어서 두 근을 찾아버리면 여기서의 x, y 값들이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암산 안 되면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고 <clears throat> 숙제는 백십사 쪽까지만 할게요. 풀 거 별로 없다, 그지? 수업 시간에 많이 풀어가지고 백십사 쪽까지만 풀면 되겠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백, 백구 쪽? 아니, 백십 쪽이랑 그다음에 백십삼 쪽까지가 숙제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백십 쪽까지만, 백십 쪽까지만 끝났으면 도장 받으시고, 다 안 됐으면, 요거 다 됐으면 숙제하시면 됩니다. 음, 시작! <clears throat>